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광고를 보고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3가지 앱테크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애디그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짧은 광고를 보고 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어요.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인 화면에 보시면 광고들이 쭉 있는데요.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 광고를 10초 정도 보시고 나서 여기 보시면 포인트 적립받기 버튼이 활성화되는데요. 보시면 26포인트가 적립이 되었죠. 이 정도면은 효율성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하루에 최대 20개를 참여할 수 있어요. 300포인트 이상 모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애디그램의 장점은 현금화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에 보시면 왼쪽 상단에 이렇게 동전 표시가 있는데 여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현재 포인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적립 횟수가 20개니까 저에게 남은 것은 16회입니다. 포인트 사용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현금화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 개인정보를 등록해 주시고요. 최소 100원 이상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비밀번호 인증해 주시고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환전 신청 시 주의사항을 살펴볼게요. 네, 보시면 소득 금액에 대한 세금이 부과될 수 있다고 하고요. 일반적으로 신청된 금액은 매주 월요일 오전에 일괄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제 포인트 내역 보시면 이렇게 환전 신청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일 10분 투자하시고 하루에 300원 이상 얻어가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앱테크는 바로 아비라는 앱테크인데요. 아비 어플을 통해서 한 번에 10초 정도의 광고를 시청하고 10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화면에 꿀벌이 날아다니는데요. 밑으로 스크롤 하시면 광고를 저장할 수 있고요. 위로 올리시면은 광고를 보고 포인트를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 한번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한 10초 정도 광고가 진행이 되고요. 이 포인트 적립하기 누르시면은 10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어요. 이제 그리고 꿀벌이 일정 시간 동안 날아다니는데 앱을 들어가서 바로 실행해 주시는 건 아니고요. 폰을 잠깐 껐다가 키실 때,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시면은 핸드폰에 꿀벌이 날아다니게 됩니다. 그때 이제 위로 스크롤 하셔서 광고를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Keep Ad 부분을 잠깐 살펴볼게요. 이렇게 광고를 저장하실 수가 있거든요. 폰을 이제 사용할 시에 랜덤으로 꿀벌들이 날아다니는데 밑으로 스크롤 하시면 광고가 저장이 되는데요. 광고를 저장해 뒀다가 시간이 나실 때 보실 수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최대 10개씩 3일 동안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상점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으신 포인트로 이제 기프티콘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기프티콘은 굉장히 다양하고요. 통신비, 공과금, 보험료, 렌탈 이렇게 납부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 점도 활용하시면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션 부분에서는 이제 친구를 초대하면은 300포인트가 쌓이고요. 밑에 아랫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주 묻는 질문에 잠깐 들어왔는데요. 벌 광고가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다시 어플을 접속해 주시고요. 그래도 안 되시면 아래 설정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설정에서 벌 광고 포인트 모으기 이 부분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비 어플을 사용해 보니까 하루에 최소 100포인트에서 300포인트 정도까지는 모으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개인의 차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애즈워드라는 앱테크인데요. 애즈워드도 광고를 보고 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어요. 지금 참여할 수 있는 광고들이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첫 번째 광고 한번 눌러볼게요. 광고를 보고 퀴즈를 푸셔야 되거든요. 퀴즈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보시면 퀴즈 2회 오답 시에 광고를 다시 시청하셔야 되는데 맞출 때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사지선다형이 나오는데요. 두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두 번 다 틀리셔도 다음에 진행하시면 나머지 두 번의 기회를 통해서 정답을 맞히실 수 있어요. 최대 시간이 길어야 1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 누르시면 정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확인. 정답을 맞췄고 50포인트가 적립이 되었네요. 리워드 포인트 기준을 보면은 동영상 길이별로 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고요. 포인트 현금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월 1회 가능하고 5000포인트 이상 현금으로 전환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1포인트당 1원이에요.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광고의 개수는 자주 업데이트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메인 화면에 왔는데요. 이게 오른쪽 광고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누르시면 이렇게 시청 횟수를 초과하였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광고 하나당 매일 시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기간에 따라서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5일이 될 수 있고 7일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한 달이 될 수 있고 이 부분은 다 다릅니다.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의 앱테크 소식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